행복이나 인연, 보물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멀리 눈을 돌려서 인연을 찾고 있었다면 주위로 눈을 돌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바로 곁에 천생연분이 다가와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너무 먼 것을 쳐다보다가 가까운 곳에 있는 보물을 놓치지 말고 주변에 눈을 돌려서 인연을 찾아보세요. 분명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유월과 칠월은 과욕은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 것이고 지칠 줄 모르는 욕심은 쥐띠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름을 맞이하면서 쥐띠들의 행운의 신은 하늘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좋은 운을 불러줄 것이고 축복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명심을 하고 실천을 하신다면 행운이 넘쳐나게 되어서 모든 일에서 재물이 들어오게 될 것이고 로또 복권 한 장을 꼭 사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지금의 욕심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안겨다 줄지도 모르며 무리한 결과를 바라고 일을 벌리다가는 많은 것을 놓칠 수 있는 유월과 칠월이라서 현명하고 성숙한 자세가 필요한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운 경제 여건을 슬기롭게 잘 이겨나갈 것이라는 것을 믿어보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팔 년 무자년생들이 유월과 칠월에 가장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것은 집안의 대소사의 일에 회피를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지만 피하지 않고 맞닥뜨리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이 건강이란 부분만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다 최상입니다. 물론 연세도 있어서 당연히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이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매일매일 운동을 조금씩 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지금껏 가져보지 못한 욕심이 생겨서 모든 것을 다 가지려 하지만 생각하시는 만큼 재물은 가까이 하지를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아량을 베풀어 준다면 재물 운은 상승하게 되어서 큰 어려움 없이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애정적으로는 배우자 사이에서는 잔소리만 멀리를 하신다면 노후의 부부관계는 원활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 경자년생들이 유월과 칠월에 꼭 가져야 하는 마음과 자세는 아직까지 배울 것이 참 많습니다. 본인의 생각이 받아들이지 않았음을 한탄하기 이전에 과연 지금의 시스템을 모두 이해하고 있는가를 반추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투기는 절대로 안 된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재산의 상태는 배우자를 제외하고는 비밀이 되어야 합니다. 애정적으로는 더 많은 사랑을 갈망하는 시기라서 배우자에게 이기적으로 보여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사랑을 갈구하려면 먼저 베풀어야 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육체적인 건강보다는 정신적으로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는 후손으로부터 마음을 크게 다칠 수도 있다라는 의미니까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경륜으로 잘 이겨나갈 것이라고 믿어보면서 찬바람이 불어올 때쯤 되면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직업적으로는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지금까지 일을 하고 계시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행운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번영으로 인해서 생기는 갈등과 고민으로 인하여 마음이 많이 불편하실 것입니다. 이는 손해를 본다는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의 말에 경청을 하셔야 큰 어려움이 없는 유월과 칠월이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 임자년생들이 여름을 맞이하면서 꼭 가져야 하는 마음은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했으니까 악한 감정을 지녔던 상대라도 진심으로 대한다면 친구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돈이 막 불어나는 이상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든지 절대로 겁내지 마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무엇이든 간에 직접 하시는 것들은 모든 것들이 다 돈으로 환산이 되어서 돌아오는 그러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와 관계에서는 좋을 때는 너무나 좋지만 사이가 불편하게 된다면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재주는 것이 이긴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임자년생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는 스트레스가 우울증이 되어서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정신적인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가 건강을 잘 지켜나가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서 그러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어떠한 곳에서 일을 하시든지 본인의 번득스러운 마음을 잘 제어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 물론 작은 변동과 변화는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주변 사람의 작은 오해로 인하여 큰 어려움이 오기 전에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팔십사 년 갑자년생들은 유월과 칠월은 이렇게 만들어 가셔야만 합니다. 본인이 기대한 것과 다르게 조직의 의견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할 것이며 그들의 뜻을 가능하면 존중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재물적으로는 절대로 무엇이든 간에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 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만들어낸 작은 변화들이 말할 수 없는 큰 변화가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돈이든 무엇이든 간에 변화를 주게 된다면 고민이 되어 돌아오게 된다라는 그런 해석이 되겠습니다. 애정운에서는 질투심이 많아져서 애정을 갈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배우자의 관계에서는 마음을 먼저 표현을 하셔야 하며 늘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삼십 대를 보내면서 시들해져 가던 사랑이 다시 불타게 됩니다. 직업적으로는 지금 직장이든지 아니면 사업을 하고 계시든지 지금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서 주어진 일에만 열정을 쏟아야 하며 일을 제외한 사적인 대화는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다소 갈등이 있으나 본인만의 입장을 고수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줍니다. 타인을 위해서 먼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행운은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구십육 년 병자년생들의 유월과 칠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면 주위에 어려운 사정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대화를 나누면서 해결책을 모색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재물적으로는 돈 때문에 큰 다툼이 생겨날 수도 있고 경쟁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는 굉장히 바쁘고 많이 움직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애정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신중한 판단으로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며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게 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정신적인 건강보다는 육체적으로 어려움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는 운전을 하시면서는 음주운전에 조심을 하셔야 할 것이고 운동을 하시면서는 팔다리에 골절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지금 직장이라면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자신의 역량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다면 최고의 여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언행일치가 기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쥐띠들의 나이별 유월과 칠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쥐띠들은 재운이 너무나 좋은 편이고 또 직업운은 평범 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과 변화를 좋아하는 쥐띠 여러분들, 유월과 칠월에는 힘을 내셔서 뜻을 다 펼쳐나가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